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치킨 블럭 리턴즈. 자, 이제 일단 이걸로 하려면은, 하, 자, 일단은 어, 가장 기본적인 에메랄드 닭을 작업할 준비를 합시다. 그러려면은 cactus green과 다이아몬드가 필요하고, 다이아 하려면은 gold와 glass가 필요한데, glass 하려면 redstone과 nether quartz가 필요하고, nether quartz는 지옥에 있어요. 지옥에서 잡아옵시다. 아닌가? 그냥 여기서 그냥 이걸로 만들어도 되나? 안 만들어지네. Can be breed. 조합법이 없어요. 무조건 지옥 가서 잡아와야 돼, 쟤는. 자, 갔다 오겠습니다. 어디쯤 있을까? 지금 보면은 저기 그 어디야, minimap에서 하얀색으로 표시된 애들이 닭들이거든요, 보통. 여기 어딘가 있는데 어디 있는 거야? 뭐야, 여기 있다고 나오는데 minimap에서는 안에 들어있나? 어, 일단 쟤 찾았다. Soul Sand 치킨. 최소한 두 마리는 있어야 번-, 번식이 되기 때문에 좀 더 더 찾아볼게요. 어, 얘 nitro creeper 아니야 얘? 맞네. 정말 짜증나는 친구예요. 오이, 깜짝이야. 아씨, 내가 먼저 죽여 선방 때리려고 했었는데 터지는 속도가 너무 빨라 쟤. 음, 저기도 좀 있다. 오케이. 네 마리면은 이제 번식시키는데 적당하게 있다. 어우, 저 거대한 거미 진짜. 어, 뭐야, 여기서 누구 죽었어. 아, 하필이면은 내가 지금 필요로 하는 애가 죽었어. 잠깐만, 지금 그러고 보니까 나 와이번 풀세트면은 아, 뜨끈하다. 와이번 풀세트는 용암의 면역입니다. 용암으로 죽지 않... 화염 공격에 완전 면역이에요. 와이번 풀세트. 오케이, 좋았어요. 내가 지금 찾는 친구들이에요. 애기는 안 돼요.
이걸로 그냥 불릴까? 이걸로 불려도 되긴 하는데. 아니, 이걸로 불리자. 집으로 돌아갑시다. 하... 일단은 집에 돌아가고 나서 프로젝트 이에 시계를 좀 만들도록 하겠어요. 그거가 있어야 좀 시간 가속을 해가지고 빨리빨리 얘들이 번식이 되도록 해야 되겠어요. 이 두 마리 가지고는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속, 무엇보다 속도가 너무 느려. 일단은 얘네들 잠깐 여기다 놓-, 놓고 dark matter pedestal. 일단 red matter도 만들어야 되는데. 아, red matter 이미 있구나. 오케이. 그 다음에 음, 이거야. dark matter랑 흑요석, 시계, 그 다음에 발광석. 오케이. 소리가 좀 많이 쭈-, 작다. 또 뭐 일단 작은 건 중요하지 않지. 자, 해보자. 일단 얘네들을 좀 늘릴 거예요. 양을.
하씨, 또 이것도 그것도 해, 해야 되겠네 이거. 인벤이 더러워지지 않는 이유. 여기 다, 여기 다 들어가고 있어서 그래요. 아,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넘어가는구나 여기를. 오케이, 십, 십 나왔다. 마음 같아서는 그라인더로 갈아버리고 싶은데 그러면은 이거 행, 행운 효과가 안 되니까 크, 여기 크기를 좀 좁힐 걸 그랬나? 씨, 너무 넓네. 주기적으로 계속 넣어주고. 안 그러면 너무 금방금방 차버린다. 잠깐만, 퀘스트 북도 잠깐 내려놓고 곡괭이도 잠깐 내려놓고 필요한 것만, 진짜 피-, 알짜배기만. 서로 두 개씩 먹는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최대 열여섯 개씩 되지? 오케이, 열여섯 개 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소울 샌드 가자.
휘몰아치는 칼날이라도 인챈트 하고 싶다. 여기다가. 그러면 이런 불상사 안 일어날 텐데. 여기다 휘몰 칼날을 붙여도 되나 근데? 나 지금까지 그걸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네. 하, 여기 같이 분배돼서 들어가니까 안 됐다 이거. 얘를 없애버리자. 들어갈 거면은 이쪽에 다 들어가야지 이게. 어? 서버 백업이 실패했다. 어쩌다 저랬을까? 잠시만요. 씨앗을 좀 더 많이 꺼내놓고 그 다음에 어? 나 저거 안 만들어놨네? 아씨. 이거 이거 아 basic drawers? 영어네? 아, 아 얘는 들어있는데. 아씨. 음. 계속 이런 식으로 빼는 거 귀찮으니까 여기다 대놓고 씨앗통을 좀 박아놓고 자, 오케이, 육십육 세트. 이 정도면 널널하지. 어, 열여섯 개 딱 됐다. 오케이. 잠깐만, 얘네들 성공한 거를 또 따로 모아주는 상자를 또 하나 만들자. 완성분. 자꾸 어디서 이상한 모자를 쓰고 나타난다 얘들.
아, 그냥 이제 이거 잡지 말고 주-, 그냥 없애버리자 이거. 너무 귀찮다 이 작업. 이거 그렇게 비싼 것도 안 나오는데 이거. 좋아요. 일단은 됐으니까 leather quartz 됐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red chicken과 sand chicken이 필요한데 달걀의 빨간색 색소, 음, 염료. 아, 여기 자, 조합대도 없어 이 안에. 이거 들어가지나? 어, 들어가지네. 오케이, 두 마리면 됐어. 아닌가? 더, 더 할까? 어, 뭐야, 쟤 죽었어. 벽에 끼어 죽은 것 같은데 방금. 잘하는데 얼마 걸리냐? 이십 분? 아이씨. 또 가속화 해야겠구만 이거. 일단 얘네들도 그렇게 많이 필요 없어. 일단 다 죽이고. 아이씨, 자꾸 넘어가려고 하지 마. 일 분 때까지만 떨어뜨려. 오케이. 그 다음에 다른 색깔도 지금 더 필요하니까 어, 뼛가루. 자, 이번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 이게 노란색도 좀 작업을 해봅시다.